해라도 반짝 작은 별 아름다운 지네.
와, 별이다, 별. 아,
이거 나 옛날에 작은 어린이집에서 배웠었어.
아빠 노래 한 번 알려줘.
안 돼. 안 돼. 맨날 아빠 하나
아빠 한 번 알려줘.
엄마만 해줄 거야.
어, 왜?
아빠 맨날 나한테 소리 지르고 화내잖아.
네가 잘못하니까 아빠가 소리 지르고 화내지. 하리가 떼쓰고 하니까 그러잖아. 아빠가 하지 말라 그랬지. 근데 하리가 하잖아. 그러니까 뭐 이놈 하는 거지. 어?
아니, 아빠가 뭐라는지 몰라가지고 말이 안 듣잖아.
뭐라고?
아빠가 뭐라고 하는지 안 들려서 안 하잖아.
<clears throat> 눈 아빠가 뭐라고 하는지 몰라서야. 너 <clears throat> 엄마랑 아빠가 정하율 이거 하지 마 하면 네 하고 안 해야 되는데 하잖아. 너 저번에 며칠 전에 잘 생각해봐. 아빠가 정리정돈 안 하면은 장난감 다 갖다 버린다 그랬지.
응.
그치? 그런데 정리했어 안 했어?
나는,
그래서 아빠한테 혼났지.
응.
어, 아빠가 잘못한 거야? 혜리가 잘못한 거야?
아니,
그러면 누가 잘못했어?
내가.
코봐. 근데 왜 아빠가 하율이한테 뭐 맨날 쓸데없이 화내고 이런 것처럼 얘기를 해? 하율이가 잘못해서 혼나는 건데. 그치?
응.
그럼 아빠 잘못이 없네?
응?
아빠 잘못이 없네?
있는데?
왜?
엄마랑 비밀.
뭐가 또 엄마랑 비밀이야? 아빠도 알려줘.
안 돼.
왜?
그리고 아빠 배가 뚱뚱한 사람, 나 모습 안 들어줄 거야.
참나. 왜 우리 할머니 집이나 갈까?
어, 할머니 집 가서, 그럼 해줄게.
진짜로?
응, 응, 응.
하율이 할머니 보고 싶어? 진짜로? <clears throat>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해봐 그럼.
할머니 보고 싶어.
<laughs>
응,
그럼 옷 입고 할머니 보러 가볼까?
응.
출발.
반바지만 아니야.
음.